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아, 테란전이에요. 아, 저그전 걸리질 않네. 그러니까 여기 점, 그러니까 진짜 저그 유저분들 중에 초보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보나 극고수. 이 딱 두 분류로 나뉘는 것 같아. 초보나 고수로 날리고 중수에는 저그가 없네요. 좀 아쉽다. 저그전 하고 싶다. 디닌 테란전 포지 더블 엑스스 가요. 아니, 테란전은 여러분들 캐논이 당연히 안 좋은 게 그냥 당연히 생각해 볼 수 있어. 당연한 건데. 아, 뭐 여기야. 어디야? 나 위치가 어디야? 아, 나 뭐야, 취소했어. 아이씨. <laughs> 테란전에 좀 안 좋은 게 캐논으로 이득을 챙기기가 좀 힘들어서 좀 안 쓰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위치 빨리 발견하고 대각선이 아니면은 제가 캐논 러쉬 한번 해볼게요. 예. 대각선이면은 진짜 힘들어. 이게 내가 본진 게이트라서 zealot으로 압박하면서 위에 캐논 짓고 버텨야 되거든요. 상대방 언덕, 역언덕 맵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될 수 있는데, 어, 이게 대각선이면은 멀어서 힘들 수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각선인지 아닌지를 체크 먼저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전 스카우트 패드는 안 통하냐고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뭐야 이 테란은. 비비에스 아니잖아. 비비에스 아니잖아. 서플이 있는데? 네, barrack 더블이죠 이거는. 이러면 좀 해볼만한데? 해볼만한 것 같은데? 난 해볼만하다라고 생각해요. 할게요. 그래서 할게요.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우후! 우후! 가만! 벙커 지어라. 막을 수 있나? 자, 일꾼 세 개를 놀게 만들고 있죠 지금. 일꾼 두 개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살려주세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배터리를 지어서 상대방 안심시켜. 나는 캐논이 아니야, 쭈발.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상대방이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 배터리에 집중을 하네요. 예, 캐논인 줄 아는 건가? 배터리 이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는데. 벙커 지으면 막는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용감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laughs> 호로로로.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스타크래프트 재밌는데? 꿀잼인걸? 자, 이거 어떻게 막아요? 아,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상대방 캐논 지어집니다. 호로로로로로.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에스피 다 나와서 막아야 되죠, 이거는. 지어졌어요. 어어어, 지어졌는데? <laughs> 아, 개꿀 전략이네. 제이디에서 할만하네. 제이디 역언덕 맵이라 아, 괜찮네요. 원, 원게이트 원포지, 어, 질러 캐논러지. 상대방이 약간 생더블을 하려고 했던 건지 barrack 더블 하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운이 좋았어. 정찰이 굉장히 빨리 돼서 진짜 운, 운 플러스 <laughs> 예, 맵 플러스 뭐 여러가지 요소로 승리를 거뒀다.